김재원 유튜브.
입니다.
두 배가 돼, 두 배, 두 배, 두 배, 두 배, 두. 잠깐, 그러면 쇼군을 어 어떻게 해야 되지? 쇼군을 그러면은 전무를 또 돈 또 많이 들어가는데 이러면은 이번엔 돈을 좀 많이 좀 뽑아내가지고 일단은 전무는 이걸로 할게. 이름 조합, 이름 조합해서 애정 알아보는 거 있잖아. 나만 쇼군 누나를 좋아하는 거일 수도 있잖아. 김재원, 라이덴, 결과 보기 육십구 퍼센트? 오십 퍼센트 이상이니까 나쁘지 않은데? 아 근데 아 내가 전무에 안 좋은 기억이 있거든요 여러분들. 아 이 전무를 라이덴 쇼군 뽑아야 된다고 하긴 하는데 내가 안 좋은 기억이 있어요 여러분들. 아 그래가지고 지금 고민 중이야 내가. 그래도 라이덴 쇼군 잘 쓰려면은 뽑긴 뽑아야겠지? 그래 운 좋겠지. 한 번만 해보자. 한 번만. 안되겠다. 전무 뽑고 간다. 안 좋은 기억이 있지만은 전무 뽑고 가야겠다. 이거 예초의 번개. 일단은 간단하게 십일만 구천 원 가지고 와. 십일만 원 구천 원. 한 번에 나오자. 아 진짜 이번에 돈 많이 썼어 쇼군 누나. 곧 있으면 블루 아카이브도 패스 기간이라고. 쇼군 누나 이러면 안돼. 우리 나 믿는다 진짜 쇼군 누나. 우리 거의 칠십 퍼센트의 이름 조합 애정이 되어 있어. 쇼군 누나 바로 나와야 돼. 어 예초에 뭐지? 예초 예번 예번 가자. 예번 가자. 처음에 안 떠. 이건 뭐 당연한 거고 세 번까지는 기대 안 해. 훌륭한 대화수단. 야 훌륭해 보이긴 하네. 어 약간 아 나 이 모양만 보면은 피티에스디가 온다니까. 이거? 이 동그란 모양만 보면은 화가 그냥 자동으로 나와. 화가 안 나겠어? 여기까지도 기대 안해. 어 기대 안해 기대 안해 기대 안해. 여기까지 기대 안해. 아유 좀 비치 오브 그만 나와 너. 오케이 let's go. 여기까지도 기대는 안해. 네, 이제 슬슬 기대할 거야. 자 이제부터 나오겠지? 나와줘 제발. 하하하하하. 쇼군 누나 그렇게 밀당하면 안돼. 그렇게 밀당하는 거 보기 안 좋아 누나. 녹슨활 이건 뭐야? 요이미야 무기라고? 아 요이미야 얘까지 뽑으면은 돈이 좀 많이 나오는데. 간다. 이제 나와주세요. 아니 너 왜 나왔어? 야 지금 너 왜 나와? 나 캐릭터 뽑기 했어? 아 나 진짜 이런, 아 나 진짜, 아, 아 캐릭터 뽑았어? 어쩐지 베넷이 갑자기 나 불렀어? 너 안 불렀는데 왜 나오나 했더니 아 아, 아 이제 슬슬 나오자. 아 부족해. 하지만 조금 더 내기로 하긴 해야 되죠. 아 그래 이거 나, 나 놀리려고 이 노래 나오지? 그러면 꼭 뽑았어. 어 자 다시 한번 틀어줄게 내가.
육만 오천 원만 해도 될 것 같아 얘들아, 그치? 뭐 더 할 필요 없어. 육만 오천 원만 하면 돼. 육만 오천 원만. 이번에 어머니께서 뭐 드시나요? 굶어야지 엄마 이제. 어? <laughs> 괜찮아, 우리 엄마 내 부채널은 안 봐. 엄마는 내 부채널이 있는지 몰라. 괜찮아. 엄마 수고해. 홍순아 다이어트 좀 하자 이제. 자, 한 번 더 틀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야호. 나는 전무 뽑, 나 전무 뽑기랑 안 맞는 것 같아. 나는 전무 뽑기랑 진짜 안 맞는 것 같아 진짜. 아, 또 제일 쓰레기 골랐다고? 아니 뭐야, 돈 안 먹고 똥 싸야 돼 이제는? <laughs> 재밌네. 어머 싫어. <laughs> 앞으로 나한테 전무하자고 하는 새끼들은 다 사랑스러워 해준다. 알겠지? 따라! 빨리 나와, 빨리 나와. 아, 나 이 새끼들 진짜 장난하나 진짜. 이게 뭔데? 아, 왜 안 떠 이거? 책님, 앞으로 제가 전무를 계속하는 게 좋을까요? 일 년 후 서로에게 하고 싶은 말을 영상으로 남겨보렴. 아, 이거 커플 소라고동이잖아! 팬미팅에서 이거 준 놈 누구야 이거? 야, 커플용을 보내면 어떡해 이 새끼야! 이거 어떤 놈이 보낸 거야 이거? 아니, 커플 속옷을 맞춰보렴! 이걸 왜 나한테 주냐고! 싸가지 없는 새끼가 잘못 줬어 이거. 뭔 케이아랑 이거를 해. 한번 맞춰볼까? 책님, 케이아랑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짜잔. 경치 좋은 고급 레스토랑에서 분위기 있는 식사를 하는 것도 좋... 이제 확정이라고? 한 번 더 해야 된다고? 아, 나 이 싸가지 없는 전무가 무슨 캐릭터 뽑는 것보다 더 비싸 씨. 오자마자 화내고 있다고? 화를 낼 만한 상황을 만들고 있다니까? 안 봤으면 말을 하지마! 너 누가 사십만 원 훔쳐가면 기분 좋아 안 좋아? 뭐 훔쳐간 건 아니지만은 화낸 거 아닙니다. 본인이 말하기 화낸 거 아니다. 해명했습니다. 엄마 알바 시작하자. 자, 이제 뽑자. 누구야? 미카야! 네가 여기서 나오면 어떡하냐! 딴 데서 떠야지! 네가 여기서 뜨면 블루아카이브 때 안 뜬다고! 야호. 아니 싸가지 없는 새끼가 지금 아니야! 원신 때 미카 뜨는 게 축하하는 게 아니라 블루 아카이브라는 게임을 할 때 미카가 떠야지 이 노래를 트는 거야. 어? 잘못 보냈어? 아니 원하는 미카가 아니라 전 누구신지 모르는 미카예요. 왜 안 뜨냐?
아니 이거 뜨지 말고 단기 따야 된다니까? 네, 두 번 다시 전무 뽑기 안 합니다 진짜. 오천구백 원 하자. 두 번 다시는 나 전무 안 한다 얘들아. 난 너네가 이렇게 나를 축하해주는 걸 처음 본다 얘들아. 싸가지 없는 새끼들아. 이렇게 너희들이 나한테 축하해주는 걸 처음 본다고 얘들아. 이 싸가지 없는 것들아. 평소에 그렇게 축하했어야죠. 어? 이제 다시 전무 안해. 원하는 건 존나 안 뜨는 건 바보처럼 전무 안해 돈 지르는 멍청한 거 안해. 이제 뭐, 뭐 무기를 또 뽑아 이 싸가지 없는 시스템. 요이미야 너 나중에 보자. 다음 픽업 때 보자. <laughs> 다음 픽업 때 보자. 어, <laughs> 다음 픽업 때 보자. 안녕. 야 임마! 이제 라이드 성훈 누나 키워볼까나? 아, 성훈 누나 예쁜 거 보소. 그래도 성훈 누나가 예쁘지 무기가 예쁜 게 아니잖아.